안녕하십니까. 101기 안전기술교육원생 윤건입니다. 일단 현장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선배님들이 강사로 직접 오셔가지고 설명을 해주셨는데, 현장과 이제 밀접한 실제 사례를 통해서 교육을 해주셔가지고 저도 현장에 나가서도 바로 적용할 수 있게 설명해 주셔서 그게 가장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먼저 첫 번째는 HD 현대삼호에서 직원 한 명 한 명 빠지지 않고 복지를 챙겨준다는 점이 추천하는 이유입니다. 두 번째는 강사님들과 교수님들이 쉽게 설명해주고 불편함 없이 설명해 주시기 때문에 추천하는 이유입니다. 세 번째는 동료들과 이제 가까운 사이에서 이제 일을 하기 때문에 돈독한 관계 유지가 좋은 것 같습니다.